예, 안녕하십니까. 농부 황소입니다. 이제 배추 수확기가 다 돼가지고 이제 한 2주, 3주 뒤면은 이제 배추를 수확해야 되는데 지금쯤 어떻게 하시나요? 예, 뭐 할 거 없습니다. 그냥 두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저녁에 먹을 반찬거리. 자, 배추 한 포기 잘랐습니다. 튼튼하고 좋은데 아직 뭐 2, 3주 더 커야 되겠지만 그래도 지금 많이 컸어요. 예. 자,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야, 좋네. 키도 많이 안 크고, 예, 속살도 잘 쳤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 잎사귀가 12개가 컸을 때, 이 겉잎은 제외하고 이 안쪽에 잎이 12개가 컸을 때가, 예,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. 아직 조금 찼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12개째는 안 하죠. 요게 이렇게 커야 돼요. 12개째가 이렇게 커야 되는데 아직 뭐 2, 3주 남았으니까 아마 충분히 클 수 있는 시간이 아마 있겠죠. 예. 그런데 이때까지는 물도 주고 해서 많이 키웠습니다. 예. 그런데 이제는 배추에 물을 주면 안 돼요. 예, 물을 뭐 줘서 키워도 됩니다. 물을 주면 앞으로 더 잘 커요. 그런데 물을 많이 주면은 물배추가 되겠죠. 예, 고소한 배추를 키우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제 수확 시기가 이제 한 2주, 3주 남았는데 그때까지는 물을 주지 않고 키우는 게 훨씬 더 고소한 맛의 배추를 키울 수 있는 조건이 되겠죠. 네. 뭐 이틀 전에도 저희 여기는 이제 비가 왔었거든요. 비가 와가지고 어느 정도는 좀 수분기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한 일주일 뒤에 또 비 소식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항상 농부는 일기예보를 자주 보죠. 예, 그래서 앞으로 수확 시기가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주 뒤에 수확을 할 예정인데, 뭐 다른 분들은 앞으로 이제 2주 뒤에 수확하실 수도 있고요. 예, 어쨌든 지금부터는 이제 물을 주면은 안 됩니다. 예, 물을 주시면 안 되고 지금부터는 물 없이 이제 이슬만 먹고 클 수 있도록 아침마다 이제 이슬이 요새 좀 내리더라고요. 예, 이슬을 먹고 커도 충분히 이제 클 수 있어요. 이미 어차피 이렇게 많이 컸으니까 앞으로도 2, 3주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뭐 비료 주시면 안 되고요.
비료 주시면은 이제 배추의 맛이 조금 없어지죠. 지금 이때는. 그래서 비료 주지 않고 물 주지 않고, 마지막 2주, 3주 키우셔서, 맛 좋은 배추를 생산하시면 됩니다. 지금 뭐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. 병충해 방제 지금까지 잘 하셨으면은 앞으로도 뭐 크게, 벌레 걱정 없이 아마 키우실 수 있고, 물론 지금도 벌레가 걱정이라면 뭔가 좀 조치를 취하셔야 되겠죠. 그리고 이 쏙이 이렇게 안 찼다면 또 다른 또 조치를 취하셔야 되는데, 정상적으로 키우셨다면 아마 저보다도 더 잘 키우셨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쯤에는, 물 주지 않고 비료 주지 않고, 2주, 3주 뒤에, 벌레들만 잘 관찰하셨다가, 수확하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무는 조금 더 빨리 수확을 하셔야 돼요. 무는 지금도 무는 좀 제법 많이 컸습니다. 많이 컸는데, 그래도 조금 더 클 여지는 있거든요. 무는 영하 2도, 3도 새벽에 떨어진다는 그런 일기예보가 있다면 그 전에 수확을 하셔야 돼요. 무는 추위에 좀 약하거든요. 영하의 날씨로 떨어지면은 무는 업니다. 얼면은 바람이 든다 하죠. 바람 든 무가 되기 때문에 일기예보를 보시고, 영하 한 2도, 3도 떨어지는 날이 있으면 새벽에 그 전날, 바로 수확을 하시면 돼요. 근데 배추는 영하 4도, 5도까지는 잘 견디거든요. 잘 견디니까 배추는 좀 더 두시고, 만약에 4도, 5도 영하의 날씨가 떨어진다는 그런 기상 예보가 있으면은 그때 수확하시면 돼요. 보통 보면은 여기는 이제 남부 지역인데 한 11월 한 25일쯤, 그때가 아마 배추는 수확기가 되고, 무는 한 11월 한 10일에서 15일 사이, 원래 또 날씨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런 기상 예보를 보시고 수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도 엄청 잘 자랐습니다. 자, 이제 쏙만 조금만 더 크면은, 김장할 배추가 생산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배추의 상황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 또 해가 지네요. 해가 지면 또 마음이 또 좀 쓸쓸해지는 것 같아요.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쏙 노란 배추가 잘 익었네. 이거는 오늘 저녁에 맛있는 배추 쌈 싸 먹어야지. 자, 배추 껍데기는 아우 좋다. 좋다.
웰빙 농부황소TV.